연산군 10년 1504년 여름, 갑자사화가 일어난 즈음의 일이었다. 창덕궁 후원의 한 처소가 금줄로 봉인됐다. 밤마다 창호지에 붉은 손자국, 문틈 아래로 번지는 피, 그리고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 기록은 한 줄이었지만 밤은 훨씬 길었다. 무슨 일이었을까요? 이제 금줄 너머로 들어가 봅니다. 궁녀의 처소. 조선 연산군 시절 어느 여름밤의 일이었다. 후텁지근한 공기 속에 창덕궁 후원 작은 처소문이 스르륵 닫히자 방안을 밝히던 촛불 하나가 벽에 은은한 빛을 뿌렸다. 바로 그때였다. 병풍 뒤편에서 마른 기침 소리가 들려왔다. 처음엔 가볍게 두 번이었으나 점점 굵어지더니 컥 하는 끔찍한 소리와 함께 붉은 액체가 이불 위로 튀었다. 그 충격적인 모습을 본 한 궁녀는 참지 못하고 비명을 질렀고 다른 한 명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다. 간신히 상체를 일으키려던 궁녀는 팔에 힘이 풀려 고개가 꺾였고 이내 입가에서 거품과 피가 뒤섞여 흘러내렸다. 비단 이불은 순식간에 붉게 젖어들었다. 두 궁녀는 공포에 질려 감히 가까이 다가가지 못한 채 병풍을 붙잡았다. 그러나 그들의 손은 미끄러졌고 병풍 하단에는 젖은 손자국이 선명하게 남았다. 간신히 정신을 차린 한 궁녀가 문을 열고 복도로 나가 내시들을 불렀다. 달려온 내시들 중 한 명은 문지방에 걸려 무릎을 세게 부딪혔지만 아픔을 참으며 이를 악물고 일어나 방안을 확인했다. 코끝으로 피비린내가 진하게 밀려 들어왔다. 의관이 도착했을 때 방 안의 사람들은 무겁게 침묵을 지켰다. 의관은 죽은 궁녀의 눈꺼풀을 들어 올리고 혀 빛깔을 확인한 뒤 가슴에 귀를 대었다. 그리고는 숨이 끊겼다라고 짧게 말하며 뒷걸음질 쳤다. 병명은 적지 않았다. 아니, 애초에 적을 만한 근거 자체가 없었다. 시신이 들것에 실리자 복도에 서 있던 궁녀들은 동시에 한 걸음 물러섰다. 그들은 울음을 꾹 참았다. 작은 소리라도 냈다가는 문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질 터였다. 들것이 모퉁이를 돌아 시야에서 사라지자 그제야 남아있던 두 궁녀는 서로의 손목을 잡았다.
그런데 손끝이 끈적하게 젖어 있었다. 바닥에 흥건히 고였던 피였다. 그날 밤 그 방은 봉해졌다. 문 앞에는 섬뜩하게 금줄이 걸렸다. 금줄 너머 방 안에서는 천천히 떨어지는 소리가 들려왔다. 마치 물방울 소리처럼 들렸지만 분명 방 안에는 물 한 방울도 없었다. 소리의 간격은 점점 길어졌다. 그 소리는 새벽까지 줄곧 이어졌다. 복도 근무를 서던 내관은 다음날 보고할 말을 고르고 또 골랐다. 혹여 괜한 말을 덧붙였다가는 불려갈 것이 뻔했다. 다음날 낮이 되자 관리가 와서 바닥을 닦고 이불을 치웠다. 훈부관원은 금줄을 그대로 유지하라고 지시했다. 누구도 그 이유를 묻지 않았다. 질문은 훗날 기록으로 남는 법이었고 누구도 자신의 기록을 늘리고 싶지 않았다. 해가 지고 파수 교대 시간이 되자 봉인된 문 안쪽에서 여인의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처음 들린 소리는 짧았다. 마치 숨이 끊길 때 내는 소리와도 비슷했다. 하지만 이내 낮고 길게 이어지더니 복도 끝까지 닿았다. 내시 둘은 소리에 홀린 듯 문 가까이 두어 걸음 다가갔다가 동시에 멈칫했다. 규정상 문을 열 수는 없었다. 그들이 상관에게 조심스럽게 알리자 상관은 목소리를 잔뜩 낮추어 말했다.
귀신 소리라 말하지 마라. 절대 적지 마. 그냥 새벽까지 버텨.
새벽이 되자 울음소리는 끊겼다. 그러나 피비린내는 더 진해졌다. 닦아냈던 바닥에서 냄새가 다시 역하게 올라오는 듯했다. 얼마 후 빈방을 오래 둘 수 없다는 명이 위에서 내려왔다. 낮에 20살 남짓한 새 궁녀가 그 방에 배정되었다. 상관이 봉인된 금줄을 풀자 문 안에서는 눅진한 냄새 대신 금속성 냄새가 진동했다. 그녀는 촛불을 들고 천장, 벽, 바닥을 차례로 훑었다. 방에는 새 돗자리가 깔려 있었고 새 이불이 말끔히 접혀 있었다. 궁녀는 모서리를 맞춰 이불을 펴냈다. 그녀의 손동작은 빠르고 고르게 움직였다. 병풍을 정리하려 첫 장을 살짝 밀었을 때였다. 뒤편 바닥에 붉은 점들이 이어져 있는 것이 눈에 들어왔다. 간격이 일정했고 마치 방금 생긴 것처럼 선명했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한 걸음 물러났다.
점의 시작점을 따라 문턱 쪽으로 시선을 돌리자 점은 문 쪽에서부터 병풍 뒤까지 이어져 있었고 마지막 점은 병풍 모서리에서 멈춰 있었는데 그 가장자리가 아직 축축해 보였다. 바로 그때였다. 왼쪽 벽에서 손바닥이 벽지를 긁는 소리가 들렸다. 간격이 일정했다. 그녀는 촛불을 왼쪽으로 돌렸다. 벽 표면에 손가락 4개가 지나간 듯한 선이 새로 생겨 있었다. 얕지만 곧고 길었다. 그녀는 소리도 내지 못했다. 대신 들고 있던 촛대를 바닥에 떨어뜨렸다. 불꽃이 바닥에서 흔들리며 구르자 그녀는 미친 듯이 문으로 달렸다. 발 뒤꿈치가 문지방에 부딪혀 극심한 통증이 올라왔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고 문을 잡아당겨 열고 복도로 튀어나왔다. 밖에 서 있던 내시가 그녀를 부축했다.
안에서 무슨 긁는 소리가 나요.
내시는 침을 꿀꺽 삼키고 문을 빼꼼히 열어 안을 확인했다. 소리는 멈췄지만 벽에는 선명한 자국이 또렷했다. 그는 문을 닫고 말했다.
오늘 밤은 여기서 자지 말거라.
그것은 규정과 다른 감히 할 수 없는 말이었다. 그날 새벽 그녀는 다락에서 웅크린 채 떨었다. 나각 소리가 멀리서 들릴 때쯤 갑자기 속이 끓어오르기 시작했다. 위액을 먼저 토해냈고 이내 검붉은 액체가 연달아 쏟아져 나왔다. 동료가 등을 두드리자 그 동료의 손바닥이 붉게 물들었다. 놀란 동료는 뒷걸음질 쳤다. 해가 떠오를 때까지 그녀는 세 번 더 피를 토했다. 그때마다 몸은 굳어갔고 손발은 차갑게 식어갔다. 의관이 다시 불려왔다. 맥은 고르게 잡혔고 열은 없었다. 격렬한 구토 직후임에도 호흡은 정돈되어 있었다. 의관은 종이에 짧게 적었다. 구토, 혈, 원인 불명. 더는 묻는 이가 없었다. 훈부관원이 와서 방은 다시 봉한다고 말했다. 금줄이 다시 걸렸다. 사람들은 그 금줄 앞을 지날 때마다 고개를 숙였다. 역한 냄새가 코를 찔렀다. 잊으려야 잊을 수 없는 피냄새였다. 밤이 깊어지자 복도 끝에서 맨발 발소리가 들려왔다.
일정한 간격이었다. 발소리는 금줄 앞에서 멈췄다. 복도 근무 중인 내시는 숨을 죽였다. 그때 봉인된 문 안쪽에서도 같은 간격의 발소리가 겹쳐 들렸다. 안과 밖이 마치 서로 맞물리는 듯했다. 내시는 허리에 찬 열쇠를 꽉 쥐고 한 걸음 물러섰다. 그때 갑자기 문이 요란하게 흔들리더니 소금 알갱이가 사방으로 튀었다. 내시는 창고에서 받침목을 가져와 문 아래에 단단히 끼웠다. 그러자 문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하지만 이번엔 문틀 옆 벽 속에서 긁는 소리가 길게 이어졌다. 세 명의 내시가 등불을 들고 문 앞에 섰다. 그러나 아무도 손을 대지 못하고 그저 같은 자세로 새벽까지 버텼다. 그 보고는 위로 올라갔다. 연산군은 잡귀 소리를 입에 올리지 말고 입단속하라고 명했다. 하지만 군주의 명령만으로 소리와 냄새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었다. 연산군의 곁에 있던 내관 하나가 그날 밤 두 궁녀를 불러 말했다.
오늘 그 앞을 지키되 무슨 소리가 들려도 절대로 문을 열지 마라. 아무 보고도 하지 마.
밤이 깊어졌고 내시는 금줄이 걸린 방 앞에서 꾸벅거리며 번을 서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금줄 앞에서 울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말소리가 섞여 나왔다.
나 여기 있어.
목이 잠긴 여자의 목소리였다.
문을 열어줘.
그 말을 듣고 내시는 어쩔 줄을 몰라하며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다. 그의 눈은 흔들렸고 호흡은 빨라졌다. 그가 주저앉으면서 문 앞 바닥을 짚었는데 손금 사이로 붉은 물이 스며들었다. 분명히 방 안에는 아무도 없었다. 그런데도 문틈 아래로 붉은 액체가 흘러나와 금줄 앞까지 흐르다가 마치 경계선처럼 거기서 멈췄다. 이어서 짧은 울음이 연달아 터져 나왔다. 다음 날 훈부관원이 그 전곽 전체를 잠정 폐쇄한다고 통보했다. 이유는 적지 않았다. 낮에 짐을 모두 치웠다. 병풍, 돗자리, 이불, 서랍을 내보내고 바닥을 문질러 닦았다. 신기하게도 물은 맑았고 핏빛으로 물들지 않았다. 하지만 저녁이 되면 역한 냄새가 다시 스멀스멀 올라왔다.
폐쇄 첫날 밤 그 복도에는 아무도 세우지 않았다. 파수를 다른 줄로 돌렸다. 사람이 없어도 소리는 여전히 났다. 멀리서부터 뚝뚝 떨어지는 소리였다. 새벽까지 일정하게. 사흘 뒤 폐쇄된 전각 옆 건물 사람들 사이에서 같은 시간대에 구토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새벽 2시에서 3시 사이. 위액이 먼저 나오고 피가 조금 섞였다. 다음 날 낮에는 멀쩡했다. 그러나 그 다음 밤에도 같은 시간에 같은 증상이 반복됐다. 식사 문제인지 우물 문제인지 말이 오갔지만 낮에는 모두 괜찮았다. 한 궁녀가 상관에게 조심스레 말했다.
냄새가 오기 전에 발소리가 납니다. 한 걸음씩 느리게요.
상관은 고개를 저었다.
그 말은 내게 하지 마. 못 들은 걸로 하겠다.
상관의 눈동자가 불안하게 떨렸다. 나이 많은 내관이 작은 향합과 소금을 들고 찾아왔다.
향을 피우고 소금을 문지방에 뿌려라.
세 사람이 금줄 앞에 앉아 향에 불을 붙이고 소금을 길게 뿌렸다. 1분간은 조용했다. 2분이 지났을 쯤 안쪽에서 발소리가 시작되더니 문 바로 앞에서 멈췄다. 손바닥으로 문을 미는 소리가 툭 하고 났고 두 번째 툭 소리가 들린 뒤 세 번째는 퍽 하고 거세게 울렸다. 문이 요란하게 울리더니 소금 알갱이가 사방으로 튀었다. 향불이 흔들리더니 스르륵 꺼져버렸다. 어둠이 한꺼번에 들이닥쳤다. 안쪽에서 낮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문을 열어줘. 셋은 등불을 붙이지 못하고 무릎을 바닥에 붙인 채 새벽까지 움직이지 못했다. 아침이 되자 무릎과 발목이 불에 데인 것처럼 아팠다. 소금줄은 그대로였지만 냄새는 소금줄을 넘어섰다. 다음 주 후원의 다른 정각에서도 새벽 울음소리가 들렸고 또 다른 정각에서는 등잔이 세 번 꺼졌다가 다시 켜졌다. 불씨를 건드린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경비를 늘렸지만 밤마다 돌아다니는 소리는 줄지 않았다. 후원 전체를 출입 금지로 묶자는 말이 나왔으나 결정은 오직 위에서만 가능했다.
하지만 위는 잠잠했다. 한밤에 금줄을 미처 보지 못한 내관 하나가 금줄 앞에서 바닥에 붉은 얼룩을 밟고 미끄러졌다. 어깨가 바닥에 세게 부딪혔다. 그는 등을 바닥에 대고 누운 채 냄새를 들이마셨다. 비린내였다. 몸을 틀어 기어 나와 옷을 털었더니 손바닥이 붉게 물들어 있었다. 등불로 확인하니 얼룩은 이미 말라 있었다. 낮에는 없던 얼룩이었다. 그 내관은 그날 밤 고열에 시달렸고 사흘 뒤 근무에서 빠졌다. 원인을 적은 문서는 없었다. 한 달 가까이 지나자 그 전각은 완전히 닫혔다. 사람들은 다른 전각으로 옮겨졌고 그 자리에는 목책이 세워졌다. 그때서야 비로소 얇은 보고서 한 줄이 위로 올라갔다.
창덕궁 후원의 처소에서 밤마다 울음과 이상한 소리가 있어서 궁녀들이 두려워함.
이름은 없었고 숫자도 없었다. 그러나 복도를 지키던 이들은 모두 알고 있었다. 냄새, 소리, 발, 손바닥, 문, 한밤중, 구토. 바로 그 순서였다. 기록은 짧았고 밤은 길었다. 전각이 닫힌 뒤에도 멀리서부터 시작되는 발소리는 가끔 들려왔다. 일정한 간격으로 다가와 목책 앞에서 멈췄다.
여기요.
그 말이 짧게 나왔지만 대답은 나오지 않았다. 말한 이를 찾은 사람도 없었다. 다음 날 아침 누구도 그 말을 입에 올리지 않았다. 말을 하면 냄새와 소리가 머리에 다시 올라왔고 몸이 먼저 반응했다. 고개가 숙여지고 발걸음이 느려졌다. 그 전각에서 겪었던 일을 알던 궁녀 셋은 결국 궁을 떠났다. 한 명은 고향으로 돌아갔고 다른 한 명은 병이 낫지 않아 내전 근처 작은 처소에서 쉬다 궁을 나섰다. 남은 한 명은 말을 아꼈다. 단지 밤마다 누가 문을 밀었어요, 손바닥으로요 라고 작게 읊조릴 뿐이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더 흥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